할렐루야. 예, 역시 성가대는 성가대다. 그쵸? 그냥 사부로 아주 아름답게 준비해서, 사실 새벽에 이렇게 좋은 목소리로 찬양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거의 어제 저녁에 안 잔 것 같아요. 네, 목소리 지키려고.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같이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먼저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대한민국의 국격을 지켜주시옵소서. 사실 어떻게 됐든지 간에 국민들이 다수가 뽑아준 대통령이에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같이 담고 있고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속에서 큰 일을 계획을 했었는데 그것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반대한민국 세력과 또 친대한민국 세력의 다툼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만약에 대통령이 대통령궁에서 수갑이 채워서 나온다면 전 세계적으로 우리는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에요. 저는 어떤 개인을 가지고 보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가 뽑은 대통령인데, 그리고 나라의 통치자인데 그렇게 함부로 우리나라의 법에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12가지의 죄가 있고 4번의 지금 현재 재판을 받아도 무죄 추정의 원칙에서 재판을 기피해도 되고 다 괜찮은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강제로 어떻게 하든지 그러면 결국은 누구와의 충돌이 일어나느냐? 우리나라 안에서 경찰과 경찰의 충돌이 일어나요. 만약 거기서 사고가 한 사람이라도 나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국가에 혼란이 오고, 국가에 혼란이 오면 외국에서 들어온 돈들이 다 투자한 돈들이 빠져나가요. 그럼 결국은 어려워지는 건 누구냐? 우리 국민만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무슨 돈이 그렇게 많아요? 전 세계에서 들어온, 특히 미국에서 들어온 투자금, 아무래도 여기는 심상치 않아. 우리 돈 빼야 되겠다. 빼가지고 나가면 금방 IMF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 되면 신용등급을 만약에 1단계나 2단계만 내리면 그냥 IMF 오는 거예요. 그럼 과거처럼 또 길바닥에 노숙자가 또 생겨. 우리나라 언제 노숙자가 제일 많이 생긴 줄 아세요? IMF 때예요. 그럼 또 노숙자가 생겨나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기껏 쌓아 올린 공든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라를 사랑한다고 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지키겠다고, 그분들 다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한 개인이 아니라 대통령 관저에 가서 그 추운데 밤새도록 기다리고 그걸 막아보겠다고 애를 쓰고, 또 강제로 법에도 없는 그러한 그 불법을 행해서 가서 대통령을 수갑 채워서 끌어내겠다. 말이 안 돼요. 얼마든지 조사할 수 있어요. 잘못했으면 그냥 혼자 가서 수사관 서너 명만 가도 상관없어요. 못 들어오게 안 해요. 들어오라고 그러겠죠. 왜? 강제로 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강제로 해서 불법을 행하고 충돌을 자초하고 국민들을 갈라놓고, 이거는 아니거든요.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오늘까지 왔는데, 일제 36년 동안의 고통 속에서도 지켜주신 대한민국, 6.25 동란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연합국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셨어요. 세계 역사상 이런 데는 없어요. 그때 당시에 6.25 당시는 약 68개국 정도가 유엔에 가입해 있었어요. 그런데 62개국인가가 63개국인가가 우리나라를 도와줬어요. 16개국은 전투병을 도와주고 5개 나라는 의료를 지원해주고 나머지 국가들은 물자를 지원해줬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오늘 있거든요. 대한민국은 사실 전 세계에 빚을 지고 사는 나라나 마찬가지예요. 무슨 빚? 생명의 빚을 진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게 해서 오늘에까지 이르렀는데 또다시 종북을 하고 종중을 하면 안 되죠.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6.25 때 누가 들어왔는데? 북한이 쳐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중공군들이 쳐내려왔잖아요. 그리고 러시아가 물자를 지원해 줬잖아요. 그 세 나라밖에 없어요. 북한을 지원한 나라는. 우리나라는 60여 개의 나라가 정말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저들이 움직일 수 없지요.
5,000분의 1의 상륙작전 가능의 확률이 5,000분의 1밖에 안 되는데도 기도해서 인천의 맥아더 상륙작전 성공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거 없었으면 우리 지금 없어요, 이 땅에. 혹시 살아있으면 똑같죠. 뭐 김정은이 밑에 있는 거죠. 우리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오늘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우리 이 시간에 주의 이름을 한번 힘차게 외치고 잠시 동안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정말 피 흘려서 많은 나라 사람들이 와서 피 흘려서 우리 대한민국 지켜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악의 무리들이 절대로 근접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일로 국격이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기 원하나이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있어야만 되겠나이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 지켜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제2의 영적 예루살렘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통해서 다시 복음이 서방으로 나갈 수 있는 귀한 나라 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나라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이라고 하는 이 오늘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귀의 달력에는요 오늘이 없어요. 마귀의 달력에는 내일만 있어. 뭐 하자 그러면, 아, 내일 합시다. 뭐 하면, 아, 내일 합시다. 그래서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의 장르가 뭐냐? 차차차야. 왜 뭐 하면, 아, 뭐 차차 하지 뭐, 나중에 하지 뭐. 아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사용하는 말이 있죠. 오늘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아라. 오늘 기도해야 되고, 오늘 헌신해야 되고, 오늘 봉사해야 되고, 오늘 전도해야 되고, 다 오늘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이 중요해요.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오늘, 언제가 아니라 오늘이에요. 오늘. 그러니까 오늘보다 더 중요한 날은 없어요. 어제는 지나갔으니까 내 날이 아니야. 또 앞으로 올 날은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 역시 그것도 내 날이 아니에요. 내일을 못 만날 사람이 얼마나 많게요. 내일 못 만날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는 한 명도 없어. 근데 세상에 보면 내일이 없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관을 바로 깨달아야 돼요. 오늘이 뭔 줄 아세요? 미래의 행복과 불행을 예약받은 날이 오늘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내 삶이 내일의 예언입니다. 내가 오늘 개차반처럼 살면 내일이 보장이 안 돼요. 오늘 내가 열심히 살아야만 내일이 보장돼요. 오늘 열심히 공부한 학생이 내일 시험을 잘 볼 수 있지, 오늘 에이, 괜찮아, 뭐 내일 시험인데 뭐 내일 공부하지, 그래가지고 좋은 성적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이라고 하는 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거두러 나갈 때 내일 것까지는 하나님이 허락 안 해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래서 날마다 아침 일찍 나가면 만나를 다 거두었어요. 그런데 아유, 더 많이 걷자, 내일 먹을까. 내일 보니까 아침에 다 썩어버렸어. 못 먹어요. 그래서 오늘이 그만큼, 그래서 예수님도 오늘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 양쪽에 강도가 있었잖아요. 한쪽 강도가 회개하고 예수를 영접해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해요? 내일 너와 나와 낙원에서 만나자? 아니에요. 오늘 너와 나와 낙원에서 만나자.
라고 말씀합니다. 그 대신 또 부자에게 창고를 더 짓자, 더 쌓자 했을 때 거기서 또 뭐라 그래요? 오늘 내가 네 생명 걷어가면 그게 네 것이 되겠느냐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어떠한 미래도 오늘이 없이는 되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경 속에서 말하는 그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진리를 행하고, 정말 우리는 내 인격을 지키고 내 신앙을 오늘 지키고 오늘 해야 할 기도를 오늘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행한 대로 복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내가 오늘 어떻게 행했냐 이거죠. 오늘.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그래요. 생일날 먹으려고 3일 굶었더니 생일날 죽더래. 오늘 할 일 오늘 해야 돼요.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에게 진리 안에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일용할 양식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일용할 양식, 즉 일용하다는 것은 뭘 가리키느냐? 지금 필요한 모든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부족한 것이나 남는 것이 없이 알맞은 양식. 출애굽 당시에 저들에게 있었던 매일 준 그 일용할 양식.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가르쳐준 기도 내용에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사실 어떠한 국가적인 어려움이 오고 또 물자가 귀하게 됐을 때 불량한 사람들이 뭐래요? 사재기를 하거든요. 그건 성경에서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사재기 안 되는 거예요. 사재기는 썩어요. 만나는 그날에 만족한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야, 내가 이거 싸놨다 다음에 막 팔아먹어야지 비쌀 때. 아니에요. 그거는 성경적이질 않습니다. 성경은 오늘 필요한 것, 오늘 우리에게 모든 것, 그거를 허락하기를 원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울 때 오늘 하나님 주시옵소서, 어려울 때 찾다가 부해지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 잠언에 보면 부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왜? 부해서 하나님을 모른다 그럴까 봐, 또 가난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봐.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매일 내가 일용할 양식이 있고 입을 옷이 있고 먹을 것이 있고 잠잘 곳이 있고 걸어 다닐 수 있고 양팔 양다리 움직일 수 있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늘 우리 마음에 감사함이 넘쳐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원래 여러분 이런 말 있잖아요. 사흘 굶어서 도둑질 안 할 사람이 없다고. 사흘을 굶으니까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일용할 양식, 매일매일 필요한 양식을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고 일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밥도 먹지 말게 하라. 이 말은 뭘 오늘 전체를 가리켰냐면 욕심을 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일용한 거, 필요한 거를 하나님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맑은 공기도 필요하고 일용할 양식도 필요하고 입을 옷도 필요하고 뭐 우리 삶 속에 각자가 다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그 매일매일에 필요한 거를 하나님 앞에 구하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하나님, 내가 이번 오늘 하루 벌어서 한 달을 먹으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하루 벌어가지고 뭐 1년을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뭐 하는 줄 아세요? 코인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코 깨잖아. 그래가지고 빠져나오질 못해. 매일매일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느니라. 사망을 낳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말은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뭐 오늘 열심히 일해서 먹을 거 싸놓은 거 그 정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했는데 넌 많이 싸놓고 네 혼자서 쓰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을 부리지 말라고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우선은 먼저 나에게 필요한 걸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우들에게 필요한 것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나라에 필요한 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전 인류에게 필요한 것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모두가 오늘 필요한 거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고 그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는 거예요. 오늘 필요한 거 오늘 허락해 달라고. 우리 늘 그렇게 여러분들 기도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필요한 것 이상의 것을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이 좋은 거 가졌다고 해서 나도 저거 필요치도 않은데 나도 저거 가질래. 남이 어떤 걸 가졌다고 해서 난 필요치도 않은데 저걸 갖기를 원한다. 그런 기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필요한 것 이상의 것을 구하지 말고 필요한 것을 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은 안정이 지금 필요해요. 이 안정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면서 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노동자는 그런 말 있잖아요. 먹을 것이 적어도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잠을 이루지 못한다. 왜? 그 지키려니까. 그래서 매일매일 만족하면서 매일매일 필요한 거 매일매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10년 뒤에 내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가 아니라 오늘 내 삶 속에서 건강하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필요한 거예요. 매일매일의 삶. 그래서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한 것, 일용하다는 건 뭘 말하느냐 하면 오늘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늘 필요한 지혜지 앞으로 10년 뒤에 지혜를 주시옵소서가 아니야. 오늘 내가 하나님 지혜가 필요하오니 오늘 지혜를 주시옵소서. 앞으로 시구장창 나의 집에 손님이 있게 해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 필요한 손님들을 내게 보내주시옵소서. 이게 욕심이 없는 삶이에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했어요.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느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욕심 부리지 말고 오늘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해서 오늘 다 응답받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이상도 말할 게 뭐가 있겠어요? 오늘 필요한 건빵이 필요하면 건빵을 먹는 거예요. 이거를요, 우리 온라인으로 새벽마다 참석하시는 아이디가 평생감사라는 분이 있어요. 그 평생감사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거를 두 상자를 보내왔어요. 근데 이 두 상자를 다는 못 줘.
누구만 줄 거냐? 이게 보니까 군대 PX에서 사서 보낸 것 같아. 군인이거든요, 그분이. 그분이 군인인데 PX에서 사가지고 모든 예배에 다 참석을 해요. 우리 예배에. 그런 분이 보내왔는데, 이거는 우선은 누구한테 주느냐? 오늘은 고등학생 이하의 모든 학생 어린이까지 이거를 다 하나씩 드릴게요. 이거를 하나 드리고 요것만 내가 먹을 거고, 우리 정집사님 내 방에 있는 거 갖다 이 앞에 갖다 놔요. 이거 왔잖아? 예, 그거 갖다가 지금 갖다 놓고 이따 갈 때 이거 나도 이거 50년 전에 나 먹어봤어. 근데 이게 바로 뭐냐? 일용할 양식이었어, 군인들에게. 이걸 몇십 개를 여기다 차고 다니지 않아요. 그죠? 주면 이걸로 만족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매일매일에 필요한 삶. 하나님, 오늘도 나 일 나가는데 오늘 건강 주시옵고 오늘도 내 건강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기도 오늘 하는 거예요. 내일은 또 내일 하면 되잖아요. 오늘 필요한 거 오늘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오늘을 굉장히 중요시 여긴 거예요. 우리는 오늘 해야 될 일 내일로 미루지 맙시다. 오늘 저 사람 내가 전도해야지 마음 먹었으면 그냥 그대로 가서 전도하는 거예요. 아, 괜찮아, 내일 하지 뭐. 그런데 그분이 내일 세상 떠났어? 그럼 그때 한이, 그때 그 죄는 내가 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전에 어떤 우리 목사님 따님 한 분 와가지고 간증한 적이 있었잖아요. 저 자매가 늘 우울한데, 내가 저 자매 전도해야 되는데, 전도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냥 안 했던 거야. 그리고 출장을 갔다 와 보니까 안 보여. 봤더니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거잖아. 그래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대요. 왜? 내가 맘먹었을 그때가 오늘인데 그날 내가 전도했으면 그런 선택을 안 하고 지금도 밝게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때 전도하지 못한 걸 그렇게 후회스러워서 지금은 딱 마음에 딱 들어오면 바로 전도를 시작해서 전도해서 열매를 맺는다잖아요. 우리도 그와 같이 해야 돼요.
오늘의 삶이 그렇게 해서 중요해요. 오늘의 삶이 내일의 예언이야. 내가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때 내일이 보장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할 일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오늘 기도 제목 매일매일 해야 되지만 매일매일이 바로 뭐냐? 그날의 아침이 오늘의 시작이니까 오늘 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오늘을 중요시 여기고 오늘 하루를 최선 다해서 우리의 삶 속에 뒤짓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은 어제 세상 떠난 사람에게 있어서는 우리는 천만 금보다도 더 귀한 삶이 바로 오늘입니다. 이렇게 오늘 귀한 삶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주 앞에 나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개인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주시고 오늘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기 예물 드린 손길들 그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제목 놓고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